제일 곡. 천삼백 년 봄 삼십오 세의 단테는 어두컴컴한 숲속을 헤매다가 언덕 위의 빛을, 빛을 발견하고 올라가려고 하지만 표범과 사자와 암늑대 등이 앞을 가로막는다. 그때 절망에 빠진 단테 앞에 로마의 시인 베르길리우스 비씨 칠십에서 십구 베르길리우스가 나타나 지옥과 연옥, 천국을 보여주겠다고 제의하며 스스로 그 길잡이가 되어 먼저 지옥으로 내려갔다. 제일 곡은 신곡 전편의 서곡이다. 생의 절반을 보낸 단테는 인간의 생애를 칠십 세로 보았다. 그러므로 그 절반은 삼십오 세이다. 절반을 보낸 나는 올바른 길을 잃고 어, 선하고 행복한 길, 올바른 길을 잃고 홀로 어두운 숲속에 서 있었다. 어두운 숲속? 무지와 인간성 결여 및 부패의 상징, 곧 죄 많은 인생. 아, 그토록 엄산하고 울창하며, 아, 그토록, 아, 그토록 음산하고 울창하며 험한 그 숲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으리. 생각만 해도 두렵고 죽음 못지않게 괴롭지만 거기서 찾아낸 행복을 알리기 위해 익히 보아둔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리라. 나 어떻게 해서 그 숲으로 들어섰는지 알 수 없지만 올바른 길을 버렸을 때 그토록 깊은 잠에 빠져 있었기 때문이리라. 그토록 깊은 잠? 영혼의 잠, 선과 죄를 구별하지 못하는 상태. 그러나 어느 언덕, 기슭, 언덕 기슭, 기슭, 언덕 기슭. 내 마음을 공포로 쥐어짜던 계곡이 언덕 기슭? 숲의 반대 개념, 즉 행복한 천국을 상징함. 쥐어짜던 계곡이 끝나는 곳에서 죄에 물든 생활. 우러러 높이 바라보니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커다란 유성이 산기슭을 환히 비추고 있었다. 태양.
그토록 고달프게 지새던 밤. 가슴 깊이 소용돌이치던 두려움이 그제야 조금 가라앉았다. 마치 가쁜 숨을 몰아쉬며 바다를 벗어나 무트로 헤어나온 사람이 무시무시한 바다를 뒤돌아보는 것처럼 나 도망치고픈 마음에 산 사람을 돌려보낸 적 없는 그 길을 되살펴 보려고 몸을 돌렸다. 산 사람을 돌려보낸 적 없는? 지옥이나 연옥 그리고 천국도 죽음 다음에 가는 곳이다. 한번 가면 살아서 돌아오지 못한다. 지쳐 잠시 쉰 다음 다시 황량한 비탈길을 걸어갔으나 뒷다리가 내내 뻣뻣하였다. 그러나 보라, 오르막길에 접어들었을 때 나타난 날렵하고 민첩한 표범 한 마리를. 표범? 화려한 겉모습 때문에 육욕의 유혹이나 관능의 향락을 상징함. 내 앞에서 떠나지 않고 갈 길을 가로막았으므로 나는 몇 차례나 되돌아가려고 했었다. 날이 밝을 무렵이라 태양이 별들과 함께 떠오르고 있었으니 그 별들은 태초에 하느님의 사랑이 그 아름다운 별들을 창조하였을 때도 여전히 태양과 함께 있었더니라. 이 성스러운 시간, 이 맑은 계절은 사나운 점박이 짐승에 대한 공포를 감싸주는 것 같았다. 그러나 마음 놓기에는 아직 일렀으니 굶주림에 허덕이는 사자, 폭력 또는 오만을 상징함. 굶주림에 허덕이는 사자 한 마리가 나타나 앞을 막으며 금세라도 덤벼들 듯 머리를 번쩍 치켜들고 울부짖는 모습에 대기도 두려워 떠는 것 같았다. 잠시 후 나타난 암늑대 한 마리. 탐욕을 상징함. 피에 굶주려 비쩍 마른 모습이 모르긴 해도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화를 입혔으리라. 그 흉포한 모습에 혼비백산한 나 언덕에 오를 희망을 잃고 말았으니 마치 재물을 모으는 데만 마음을 쏟던 자가 그 재물을 잃고 비통에 잠겨 눈물 흘리듯 힘센 짐승이 다가와 점점 해가 비치지 않는 곳으로 나를 몰아넣었기 때문이다. 어두운 숲, 해가 비치지 않는 곳은 어두운 숲. 그렇게 협곡으로 쫓길 때 눈앞에 한 사람 나타났으니 그는 오랜 침묵으로 목이 잔뜩 잠겨 있었다. 단테 이전에 이탈리아에서 오랫동안 고전 연구가 등한시되어 왔다는 것을 가리킨다고 한다. 쓸쓸한 황야에서 본 그가 반갑기 그지없어 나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노라.
살려주시오. 그대 살아있는 사람이든 환영이든 아무래도 좋으니 나를 살려주시오. 지금은 사람이 아니지만 유령을 뜻함. 지금은 사람이 아니지만 먼 옛날 사람이었지. 어버이는 롬바르디아 출신이며 두 분의 고향은 만토바였네. 만토바? 이탈리아 북부지방. 나는 율리우스 카이사르 시대 후기에 태어나 어진 임금 아우구스투스 치세의 로마에서 살았노라. 만, 음, 그러니까요. 살았노라. 칠십칠? 옥타비아누스, 오, 아우구스투스는 옥타비아누스를 가리킴. 허위와 가식투성이인 이교의 신들이 판을 치던 시대, 자신만만하던 일리온의 성이 불타버린 후 시인이었던 나는 트로이에서 온 안키세스의 정의로운 아들을 찬송했었지. 일리온? 일리온은 트로이 전쟁으로 멸망함. 안키세스. 트로이의 영웅 아이네이아스의 아버지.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온갖 기쁨의 출발이요 원천인 저 환락의 산에 오르지 않고 이 고통스러운 곳으로 되돌아오느냐. 그러면 당신이 바로 저 범람하는 강물처럼 시구를 퍼부으시던 베르길리우스이신가요? 하고 나는 얼굴을 붉히면서 말을 이었다. 오 모든 시인의 영예이며 빛이신 그대여. 나는 오랫동안 한결같은 애정을 기울여 당신의 시집을 읽었나니 그대 나의 참 스승이요 귀감이시나이다. 나에게 영예를 안겨준 아름다운 문체는 오직 그대에게서 배운 것일 뿐. 단테는 이미 단시 새로운 삶으로 명성을 얻고 있었다. 보십시오, 저 맹수들을. 나 저놈들에게 쫓겨 예까지 왔나니 오, 내 영혼의 구세주시여. 저 짐승들로부터 지켜주십시오. 저놈들로 하여 나의 온 핏줄과 맥박이 부르르 떨리나이다. 그는 눈물 글썽한 나를 보고 대답하기를 이 숲에서 벗어나고 싶은 자 누구나 다른 길을 가야 하느니 저기 내 앞에 다른 길? 천국으로 이끄는 길. 저기 내 앞에 있는 맹수는 누구든 자기 길을 가지 못하게 가로막고 나중에는 죽음을 안겨줄 것이다.
피에 굶주린 저놈들은 아무리 먹어도 만족을 모르나니 먹기 전보다 먹고 난 후에 더 배고파한다. 저놈들과 비슷한 짐승들은 비일비재하나니 탐욕에 따르는 여러 가지 죄악. 사냥개가 나타나 물어 죽일 때까지 놈들의 수는 더욱 늘어나리라. 해석이 구구하다. 일반적으로 단테의 친구이며 베로나의 왕 칸그란데 델라 스칼라를 가리킨다고 한다. 사냥개가 나타나 물어 죽일 때까지 놈들의 수는 더욱 늘어나리라. 그 사냥개는 대지의 산물이나 약탈물이 아닌 지혜와 사랑과 덕을 양식으로 삼으리니 그의 고향은 펠트로와 펠트로 사이에 위치하리라. 펠트로와 펠트로 사이? 지금까지 하늘과 땅 사이로 해석해왔으나 오늘날에는 지리학적인 해석도 하고 있다. 그는 처녀 카밀라와 에우리알로스, 투르누스 그리고 니소스가 상처를 입고 죽어간 저 가엾은 이탈리아의 구원이 되리라. 니소스? 아이네이아스가 이끈 트로이 유민들이 이탈리아에 도착한 후 라틴인들과 벌인 전쟁에서 죽은 사람들. 병든 자만심의 모든 지방을 사냥하여 늑대들을 지옥으로 몰아넣으리니 그리로부터 마왕의 질투가 처음으로 이 세상에 내보내진 것이다. 마왕, 루치페로의 질투. 이 마왕은 재앙의 짐승으로 탐욕을 모르고 사는 인간의 행복을 질투한다. 그러므로 너 자신을 위하건대 나를 따르라. 내 너를 이끌어 이곳으로부터 영원한 곳으로 안내하리라. 지옥. 영원한 곳이 지옥이야? 그곳에서 너는 절망의 외침을 들을 것이며 끝없는 고통 속에 제이의 죽음을 애원하는 조상들의 지친 영혼을 보게 되리라. 영혼이 육신을 떠나는 것이 첫 번째 죽음이고 영혼이 소멸하는 것이 두 번째 죽음이다. 지옥의 형벌을 받는 자들은 고통을 이기지 못해 영혼의 소멸을 원한다. 요한계시록 구 장 육 절 참조. 음, 그렇구나.
다음으로 너는 불길 속에서 그런대로 만족해하는 영혼들을 볼 것이니 연옥의 영혼. 만족해하는 영혼, 연옥의 영혼? 때가 되면 축복받은 영혼들 사이로 옮겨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이니라. 네가 여전히 그곳으로 오르기를 원한다면 나보다 더 훌륭한 영혼이 너를 인도하도록 너와 작별하기 전에 그분에게 너를 맡기겠노라. 나보다 더 훌륭한 영혼? 단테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베아트리체. 그 까닭은 하늘을 지배하는 황제께서 황제께서? 하느님을 가리킴. 율법을 어겼다 하여 나 같은 자의 안내를 받아 천국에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지 않기 때문이니라. 황제는 물과 공기와 대지를 지배하며 그곳에는 궁전이 있고 보좌가 있나니 황제가 택하는 자 행복하리로다. 나는 그에게 말했다. 시인이시여, 당신이 생전에 모르셨던 하느님의 이름으로 간청하나니, 간청하나니 베르길리우스는 예수 이전에 태어났으므로 하느님을 알지 못한다. 이 재앙과 더 큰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방금 말씀하신 곳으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바라옵건대 나로 하여금 성 베드로의 문과 성 베드로의 문? 천국에 이르기 위한 연옥의 문, 성 베드로의 문과 방금 말씀하신 비참한 자들을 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내가 말을 마치자 그는 발걸음을 떼어놓기 시작했고 나는 그를 따라갔다.